여러분, 프로 선수들 임팩트 모습을 가만히 보면은 체중 실어 놓고 머리는 공보다 우측, 그리고 공 치고 나서 로테이션, 이렇게 멋있는 모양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프로 선수와 같은 임팩트 할 수 있도록 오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세게가 아니고 빠르게. 안녕하세요, 최승식 프로입니다. 일단 프로 선수들이 하고 있는 임팩트가 어떤 부분이 좋은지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바로 연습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만히 보면 프로들은 공 맞을 때 체중이 왼발에 육십에서 많게는 팔십 퍼센트 정도 실어놓고 공을 때리고 있어요. 왜냐면 가벼운 팔로만 치는 것보다 몸에 체중을 같이 실어서 공을 때리는 게 훨씬 더 힘 전달이 강해서. 그리고 머리를 보면 어드레스 위치보다 오히려 살짝 더 오른쪽으로 머리가 가서 공을 때리는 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공 맞고 나서 공을 치고 나서 양쪽 손이 완전히 이렇게 감아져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오른쪽 어깨가 우측에 남아있는 상태로 팔로우가 들어가고 있죠. 그런데 일반인들은 하나같이 우측 어깨가 오른쪽에 남아있지 않고 여기서 공을 때리고 있거든요. 이건 간단하게 예를 들자면 우리가 주먹을 뻗어도 다 뻗어질 때쯤 맞는 게 주먹에 충분히 가속이 돼서 타격을 할 수가 있는데, 우측 어깨가 이렇게 나가서 때리는 건요, 주먹이 뻗어지기 전에 때리는 거랑 똑같은 원리라고 보시면 돼요. 공을 칠 때도 절정까지 가속이 돼서 딱 맞는 게 세지, 가속이 되기 전에 공이 맞고 나서 뻗어지는 것보다 가속이 돼서 뻗어지는 게 훨씬 세잖아요. 자, 그럼 이 모든 동작이 전부 나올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우리는 왼쪽 발로 체중이 들어가면서 머리가 우측에 남는 걸 파악하셔야 돼요. 그건 채를 잡지 마시고 일단 왼발로 서면서 몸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이는 거예요. 이렇게 기우뚱 기우뚱 이렇게 이렇게. 이거 아니고 왼발로 짝다리처럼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이게 오른쪽에서 채를 가지고 올 때 우리 몸무게를 사용해서 같이 채를 당겨오는 동작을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은 채를 들 때도 중요해요. 채를 들 때는 그냥 이렇게 드는 게 아니고요. 왼쪽 손등이 출발할 때 하체, 상체 전부 다 고정시켜 놓고 왼쪽 손등이 이렇게 펴질 정도로만 이렇게 먼저 헤드를 출발시켜 주는 거예요. 그리고 중요한 게 양쪽 손이 오른쪽 허벅지를 댈 수 있으면 지나치지 않게끔 일단 여기에서만 손목만 거의 꺾어서 코킹이죠. 여기서 이 동작만 해서 끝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제가 처음에 알려드린 거 이거 있죠. 이거 몸을 기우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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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자, 이걸로 공을 톡톡 쳐볼게요. 손을 꺾어줬다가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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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손목을 살짝 감아주면 공이 맞을 거거든요. 자, 손목만 일단 보여드릴게요. 꺾어서 양쪽 손을 교차 톡 놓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손목 교차를 해주실 때는 중요한 게 이렇게 교차가 아니고 이렇게 아니고 양쪽 팔이 교차가 될 정도로 교차가. 이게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거를 이렇게 교차를 시켜줄 줄 모르잖아요. 그러면 채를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기 위해서 오른쪽 어깨가 분명히 이렇게 튀어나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런데 양쪽 손 로테이션을 할 줄 알면 오른쪽 어깨가 왼쪽으로 이렇게 가지 않고도 골프채를 왼쪽으로 이렇게 넘겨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어때요? 그러면 자, 들었다가 어깨 안 나가고 체중 이동이랑 같이 어때요? 어깨는 남아있고 골프채는 왼쪽으로 보내줄 수가 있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걸로 공을 똑딱이처럼 계속 쳐보는 거예요. 하나, 둘. 이렇게 계속 이 모양을 만드는 거예요. 이 각, 어드레스 때 이 각을 유지한 상태로 하나, 둘, 하나, 둘. 여기서 보여드리자면 하나, 둘, 하나, 둘. 여기까지 되셨으면 여러분들은 제가 초반에 설명드렸던 모든 동작들 전부 하고 계실 거예요. 그러면 그 다음 단계, 이제 채를 조금 더 들어서 손목 꺾어서 왼쪽 손등이 여기서 이렇게 평평해질 정도로 꺾어서 그 다음에 오른쪽 팔을 그대로 수직으로 이렇게 약간 이렇게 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똑같이 툭. 정면에서 보여드리자면 손목 꺾고 오른팔을 거의 수직으로 수직으로 들어주게 되면 왼쪽 어깨는 살짝 들어올 거고 오른쪽 어깨는 뒤로 빠져주면서 이게 제자리 턴이 돼버릴 거예요. 자, 다시 하나, 둘, 이렇게 하나, 둘 수직으로 올렸다가 아까 그 몸 기울여지는 거 이렇게 왼발, 왼발, 로테이션. 로테이션을 하고 나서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보세요. 채가 여기까지 갔는데 오른발에 체중이 이렇게 이렇게 남아있는지, 아니면 저처럼 왼발로 가볍게 서서 오른발 엄지발가락만 살며시 땅바닥을 대고 있는지, 이렇게 대고 있는지, 아니면 오른발 이렇게 꾹 누르고 있는지 이것도 꼭 체크해 보세요. 그러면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셋. 쳐보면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드라이버도 똑같이 하셔야 돼요. 여기서 손등 평평, 수직, 그 다음에 몸이 이렇게 기울어질 정도로 이렇게. 그리고 셋. 아, 여기서 여러분들이 야 임마 그거 이렇게 하면 그거 배치기 아니냐 분명히 또 속으로 생각하고 계실 것 같거든요. 그런데 절대 배치기 아니에요. 배치기는 채를 들었다가 손은 따라오지도 않는데 몸만 이렇게 나가는 게 배치기고, 이게 배치기고, 손까지 같이 하면 이게 어떻게 배치기? 이건 배치기 아니고 이건 배치기고, 여러분들 배치기는 이렇게 하는 게 배치기예요. 이게 이게 배치기고 이건 배치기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시면 안 돼요. 보여드릴게요. 드라이버도 하나, 둘, 셋.
하나 더, 하나, 둘, 셋. 이거를 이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해보면 여기까지 자신감이 생기셨다면 그 다음부터는 이거 그대로 유지해 가지고 풀스윙에다가 똑같이 적용을 하려고 노력을 해 보셔야 돼요. 물론 연습은 많이 필요하실 거예요. 그러면 풀스윙에다가도 똑같이. 오늘 제가 알려드린 연습 방법 차근차근 하시면 체중 이동도 되실 거고 로테이션도 되실 거고, 그 다음에 프로 선수들처럼 쭉 뻗어지는 팔로우도 가능하실 거예요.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